예, 이피디입니다. 여기는 이제 배내골 파래수 폭포 들어가는 입구 백련사 사찰이 있는 곳입니다. 백련사 위에 이 바위 한번 보세요. 지금 이제 저기 골짜기로 들어가면 이제 파래수 폭포 쪽으로 갈 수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안에 공사하고 도로 공사한다고 출입을 통제로 하네요. 갈 수 없어서 뭐 돌아가야 되겠어요. 아, 백련사 바로 뒤에 이 암벽 보세요. 앞에 여기가 이제 백련사거든요. 백련사 앞에 흐르는 물 보세요. 이게 이제 저 파래수 폭포에서 흘러내려오는 물이에요. 아, 바로 이 커다란 <laughs> 바위 암벽 밑에 이 사찰을 파래수 폭포에서 흘러내려오는 물입니다. 근데 여기 이제 하천 한가운데 이렇게 잘 생긴 소나무가 있어서 제가 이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
하천 한가운데 이렇게 잘 생긴 소나무가 있습니다. 예, 이제 파래숲 폭포 들어가는 입구 쪽입니다. 입구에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전에는 제가 알기로는 이 소나무 밑에 여름에 피서도 하고 이랬는데 지금 이제 그쪽으로 들어가기가 아주 또 힘들게 되어 있네요. 계단도 아주 가파르고, 그래도 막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것만 해도 다행입니다. 잘생긴 소나무 제가 소개해 드렸습니다. 예, 배내골에서 흘러내려오는 물입니다. 이는 이제 배내골에서 흘러내려오는 물이 이 천을 단장천이라고 합니다. 단장천입니다. 여기 이제 징검다리가 이렇게 있습니다. 징검다리가 있어 저쪽 건너가면 이제 저 마을 지나서 좀 가면 이제 통도골 쪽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. 물도 막지만은 여기 제가 이제 오래전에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이 소나무가 정말 잘생긴 소나무입니다. 저기 이 소나무가 이제 이 강 한가운데 저렇게 꿋꿋이 버티고 있다는 게 나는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잘생긴 소나무입니다. 여기는 이제 배내 장설리 마을 앞 단장천입니다.
배내천이 이제 흘러내려가고 있습니다. 여기 통도골 입구입니다. 저기가 이제 통도골입니다. 통도골 쪽으로 들어가면 너무 그 물도 맑지만은 너무 경치가 좋아요. 예, 이피디입니다. 이제 막 아침 해가 이제 솟아오르고 있네요. 지금 여기는 통도골, 그 배내골에서 통도골 입구입니다. 입구인데 여기 이제 요 조그만 강 가운데 요 숲이 있고 이래서 참 여름에 피서하기 좋은 곳입니다. <laughs> 여기 이제 저 울주군 상북면 쪽에서 이제 흘러내려오는 물이 지금 이리로 내려오고 있습니다. 앞에 이게 이제 강 가운데 요래 숲이 있습니다. 배내 그 통도골 입구에 있습니다. 예, 단장면 범도마을 앞 그 단장천입니다. 여기는 이제 여름에 물놀이 하기 정말 좋은 곳입니다. 이 밀양댐에서 이제 흘러내려오는 물이 이리로 흘러내려가는데, 여기 저쪽 건너편에 암벽이 이제 쭉 이렇게 있고, 그 앞쪽으로 조금 약간 수심이 깊어 보이죠.
범도 마을 앞 단양천입니다.